뭐하지? 너는 뭐 할 건데 춘향이?
그니까 플레임 맥스 됐어.
난 대본에.
수달이랑 눈꽃은 뭐 할 건데?
저는 밥 먹으러 갈까 생각했었죠.
수달님 밥 먹으라면 나 쉬어야겠다.
아니 왜 눈꽃님 나 밥 먹는 거랑 눈꽃님 씻는 거랑 뭐가 그거야.
아,
둘이서 데이트해 그럼.
아 눈꽃님이랑 데이트 안 하고 싶어.
그럼 둘이서 데이트하면 너는 나랑?
재미가 없다.
<laughs>
<laughs>
잠깐만, 이거 플레임 방금 데스노트 적혔다.
아니 대답 좀.
영서티 씨.
진짜 어이가 없어서 뭔 말을 해야 될지 잠깐 고민했어.
아니 반응 좀 해줘.
<laughs>
너 방금 욕하고 싶었는데 참은 거지 방송에서.
뭔 욕하고 싶은데 참아.
나 춘향님 욕하는 거 못 본 것 같아.
대회 같은 팀 되면 비방일 때 욕하는 거 볼 수
마음속으로 하냐고?
어.
있어.
근데 욕하는 사람도 있을까?
비방할 때는 눈꽃 씨발로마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아니냐고.
와, 장난 아니야. 플레임 정확해.
아, 상상이 안 가는데? <laughs>
아, 씨발 눈 까봐.
<laughs>
진짜 어이가 없네.
아 존나 못하네.
<laughs>
<laughs> 상상이 안 가.
뭐 살다가 한 번쯤은 볼 수도 있지 않을까?
살다가 한 번쯤은 볼 수도 있겠지.
근데 못 볼 것 같긴 해 솔직히. 너무 철두철미해서.
<laughs> 아니 그냥 착한 사람이 아니고.
<laughs>
<laughs>
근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정말 나한테 욕을 먹는다면 그 사람이 진짜 잘못한 게 아닐까?
음.
<laughs>
춘향님 저는 근데 기대돼요.
왜?
그 사람이 누구일지도.
<laughs>
<laughs> 나 궁금해.
춘향이가 진짜 싫어하는 짓을 여러 개 겹쳐서 하면.
근데 레트님이 그걸 여태까지 했는데도 아직 안 먹었잖아.
싫어하는 짓을 여러 개 겹쳐서 하잖아.
누가?
<laughs>
<laughs> 누가?
<laughs>
누가?
누군지 말하지 않을게.
안 할게 이제.
<laughs>
안 해.
지금 우리 셋 다 난가 생각 중이지.
미안했다.
<laughs>
<laughs> 그런 놈들만 모였어.
춘향아 예전에 미안했다.
춘향님 미안.
뭐 저번에 그것도 미안했고 그것도 미안했고 그것도 미안했어.
뭐 하나씩 왜 늘어나는 건데? 말하면 할수록 하나씩 늘어나는 거야?
누나 설마 플레임 숨 쉬는 거부터 잘못된 거라 생각하는 거 아니지?
그게 무슨 소리니?
그건 너무해.
춘향이 날 싫어해.
뭔 소리야. 플레임 싫었으면 여기 통화방도 안 들어왔지.
언젠가 통화방에 안 들어오면 나 내가 싫어진 걸로 할게.
그러니까.
<laughs>
춘향님 저도 긴장하고 있을게요.
<laughs>
아니, 아니. 그게 아니고.
말 없는 공포.
<laughs>
아, 마마는 욕할 수 있을 듯? 진짜 열받게 하면?
글쎄 왜 욕을 하게 만들고 싶어.
삐부는
삐부님은 있지 않나?
삐부는 욕하잖아.
비분 생각보다 많이 해.
템템도 욕해.
템템이는 착한 톤으로 나쁜 말을 하지.
그래서 욕 안 같아 사실.
저번에 웃으면서 뭐라 하니까 웃겨. 예를 들어서 수달님 막 엄청 못해를 웃으면서 말해. 수달님 엄청 못해 이러면서 웃으면서 말해서.
나 그때 좀 기분 나빠. 템템버린한테 그런 소리 듣는 거.
<laughs>
<laughs> 나 계속 맛벨 얘기 듣는데 짜증나.
근데 부정은 못 한다는 거임. 데바데든 뭐든.
데바데는 근데 점내가 이길 듯, 수달님.
발로란트도 내가 못하고.
잠깐만, 수달님 그러면은 롤 말고 다 지는 거잖아, 템템버린한테.
고수달 롤만 잘하네.
조용!
<laughs>
난 다른 게임에 투자를 안 해서 그래.
지도 이터널 리턴 하면서.
A티어가 사람 뽑음?
네, 거기가 팀장.
응.
그러니 수달님은 못한다고 갈궈져도 상처 안 받잖아.
정령왕님이 야박 받은 종류.
맞긴 해. 이미 못하는 티어로 나가는 거면 별로 난 그건 없어.
음.
근데 왜 점내가 못한다고 할 때는
음.
그거는 좀 기분 나빠.
<laughs>
<laughs> 아니 진짜 못하는 애한테 못한다는 소리들을.
그게 무슨 소리야!
<laughs>
<laughs>
나도 C tier로 나가가지고 약간 양악하는 포지션 한번 해보고 싶다. 나는 근데 게임을 잘하는 게 없어서 양악하는 포지션을 잡아본 적이 없어.
아니야, 잘하는 거 많잖아.
주장님 예를 들면 뭐요?
그만 물어보지 마. 물어보지 마.
<laughs>
롤.
롤도 잘 못해.
롤 잘하지.
그럼 롤도 잘하고 1위도 잘하고.
그리고 구스구스도 도도새 수달님보다 잘할 듯?
<laughs> 아니야, 비쌀 수도 있어.
<laughs>
아니 수달님
수달님 짱 못해.
나.
구스구스덕 진짜 못할 것 같아.
<laughs> 아니 왜요?
와, 근데 그건 맞아.
야, 딴 게임은 그렇게 반응 안 하더니 구스구스덕은 화나나 봐.
아니 도도새는 다른 사람들이랑 해도 비슷해요.
아니야, 수달님이 유독 못했어.
수달님이 귀기살점 구구덕 진짜 못하더라.
나 그 유튜브 댓글도 달렸어. 답답해서 못 보겠다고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씨.
<laughs>
와, 너무하다.
아니 덕분에 재밌는 건데 그게 무슨 소리야.
그러니까 난 든든했는데.
그런 댓글 달렸어.
나는 수달님 때문에 재밌었는데.
진짜 나 그 정도로 못하나 봐. 진짜 바보한테 바보라고 하는 건 진짜 나쁜 건데.
진짜 막 보였어?
나 진짜 바본데. <laughs>
아니 수달님 공부 잘하지 않았어?
나 공부 안 했잖아. 글쎄.
아따 막 수능 막 도망가고 그랬다며.
나 안 하고 싶었어.
왜?
이춘향이 언젠가 결혼하면 나를 결혼식에 초대해 줄까? 어.
결혼 초대는 생각해볼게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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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 아니 안 해준다는 뜻이야?
춘향님 저는요. <laughs>
아니야, 플레임 초대하겠지. 전 결혼 안 하려고요. <laughs>
<laughs> 글쎄 초대 안 한대요.
<laughs> 어, 오케이.
<laughs> 근데 여기서 결혼 각이 있는 사람이 점점점은 좀.
아니야, 눈꽃이랑 수달은 평범한 나이에 평범하게 결혼할 것 같은데? 내 나이가 평균일 텐데.
수달님이 가능성이 좀 있지.
나 왜요?
할 것 같은데, 적당한 결혼.
<laughs>
수달님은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, 이미?
뭔 소리예요?
알고 보면.
수달님은 1, 2년 안에 좋은 소식 들리지.
근데 나는 둘 다 친해서 누구 쪽으로 가야 돼 그럼? 청첩장 받으면?
그게 뭔 소리예요? 누구님 근데?
수달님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 먹었어요?
아,
안 먹었어요.
그렇게 말하기로 했구나, 약속을.
아니 거짓말 치지 마.
<laughs>
어, 만들어서 보냈다던데?
아, 받긴 했는데 안 먹었네.
인연이? <laughs> 인연이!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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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왜? 그 방송에서 얘기를 안 한 건가?
안 하기로 했는데 말해서 그런가 봐.
아니 그게 아니라 빼빼로 누구한테 줬어 그래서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부럽다. 나에게도 언젠가 봄이 오겠지.
<laughs>
나 결혼하면 초대할게.
나 기대돼. 플샘 누구랑 결혼할지.
<laughs> 나한테 나 못할지도. 눈꽃이랑 고수달은 결혼 잘할 듯?
왜요?
상식적이잖아.
<laughs>
아니 결혼의 잣대가 상식인이야?
아니 그지. 일단 상식적이어야지 결혼하려면. 우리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들 있잖아 종종 주변에. 나도 그렇고.
아 근데 진짜 스트리머 중에 몰상식한 사람 많긴 해.
상식적이지 않은 사람은 여자랑 같이 살 수 없어 내 생각에.
특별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되지 그럼.
플레임은 근데 연애하면 아니다.
<laughs> 왜?
<laughs>
<laughs> 왜? 아니 말해봐.
아니 일반인 못 만날 것 같다고 생각했어.
뭔가 그럴 것 같다.
그런가? 그러면 수달님은?
눈꽃이도 뭔가 일반인인데 수달님은 방송이랑 관련된 사람.
왜요?
나 수달님, 나도 인정.
전 왜요?
수달 씨는 방송인에 좀 흰머리?
흰머리? 흰머리면 여러 명인데?
그리고 좀 적극적인?
흰머리가 누구누구 있지?
아니 그러니까 약간 스트리머 아니더라도 막 시청자분일 수도 있고 막 매니저일 수도 있고 약간 방송이랑 관련된 사람.
수달님은 뭔가 동갑 만날 것 같아.
아이씨 누구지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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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양님 92년생 아니신가?
만
맞아.
난 친구가 못됐어.
다행이다.
왜?
나중에도 하지 말라고 해야겠다 나는.
<laughs> 야, 야!
절대 플레임이랑 친구하지 마.
나나 형님 나 싫어해.
왜 싫어하는데?
어?
나 저거 마크 할 때 계속 사기쳐서.
근데 나 수달님처럼 정말 단 한 번도 사실을 말하지 않는 사람 처음 봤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단 한 번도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고?
모든 말이 그러니까 이게 마피아 게임이 아니고
다.
어.
저번에 그 데바데 대전 하는데 자기 살인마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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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말하는데 단 한 번도 맞는 적이 없는 거야.
뭐 믿음이 안 가는 사람이네?
사실대로 말해주기 싫었어.
그거 걸러야 되겠네.
생존자일 때도 자기 안 쫓기는데 나 어그로 중 이러잖아.
<laughs>
<laughs>
다 같은 사람도 있어야지.
그래야지 뭐 좀 정직한 사람들이 빛나지. 나도 그 맘 알아.
너무 거짓됐잖아.
수달님 평소에 자주 부르는 사람들은 수달님의 그런 걸로 자기 돋보이려고 부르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이제 그런 거 있잖아. 만화 같은 데 보면 이게 엄청 이쁜 여자애들 자기보다 조금 못생긴 <laughs> 덜 이쁜 사람들이랑 <laughs> 다니고 그런다고 하잖아, 만화 보면.
<laughs> 나쁘고 거짓말하는 애.
<laughs>
<laughs> 나
수달이 옆에 있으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착한 사람 같아 보이니까.
<laughs>
<laughs>
춘향님 혹시나 더 돋보이고 싶으면 불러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춘향아, 나도 언제든지 준비돼 있어.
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
그러면 풀쌤이랑 있으면 다행히 좀 비슷해지겠다.
나랑 있으면 욕 잘 안 먹긴 해. 춘향이는 데바데를 좋아해.
아니, 난 마크를 좋아해.
마크 할래? 나랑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갈래?
그거 수달 플레임 둘이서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봐.
아, 나 아니야,
그럼 한 달 걸릴 듯.
<laughs> 자기 콘텐츠.
고수달이랑 다피스에서 뭐 이상한 뭐 그 ML 그 다이아몬드 20개 캐기 할 때 토 나올 뻔했어 진짜.
<laughs> 뭔 소리야!
아, 그 짝에서.
아, 진짜 개토 나올 뻔했어.
<laughs> 나도 똑같은 생각이었어, 풀쌤.
<laughs> 아니 아니 개역겨운 게 마크도 못하는데 남자야.
역겨워. <laughs>
그래서 존나 역겨웠어 진짜.
<laughs>
아니, 풀쌤이나 나나.
우리 도진 개찌르긴 했어. 본게임 재밌지.
풀쌤 진짜 못할 것 같아.
수달 씨도 못할 것 같아.
수달 플레임 둘이서 공포 게임 해봐. 2인 공포 게임도 많잖아.
아니 남자랑 둘이서는 좀 춘향이 좀 뭐 2인 공포게임 할 여스 소개해줄 사람 없어?
남자잖아. <laughs>
근데 방송으로는 플레임 수달이 더 재밌을 듯.
아니 여자랑 하고 싶다니까?
춘향님 저도요. 공겜 못하고 남자잖아.
<laughs> 고수달 떼고 와.
<laughs> 내가?
<laughs> 그럼 내가 떼고 와?
<laughs>
<laughs> 정하자 그거. 개삭방 한번 해야겠네.
그래서 이춘향 나한테 친구 소개는 안 시켜준다는 거네?
친구?
어.
서연이 소개해줄까?
그거는 나도 이미 친구야.
확실해?
그럼 내 친구가 플레임 친구지.
됐어. 고수달한테도 안 해줄 거지?
<laughs>
수달님, 곰파님 소개해줄까?
<laughs>
아씨, 이미 친구잖아요.
확실해?
이미 친구 맞아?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, 풀쌤.
아, 그냥 물어본 거예요.
<laughs> 그럼 이미 친구죠. 그건 뭔데요?
어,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. 그냥 별뜻 없습니다.
친구는 맞지.
친구는?
누나 앞에 뭐 생략시켰지.
<laughs>
<laughs>
뭔 소리야.
뭐 두 글자 생략했을 수도 있지.
두 글자 추가요?
친한 친구 뭐 이런 거.
베스트 프렌드, 베스트 친구.
그러면 서로 이렇게 소개해줘.
어? 뭘?
플레임 친구를 수달 소개해주고 수달 친구를 플레임을 소개해줘.
플레임 곰파랑 친해? 아, 근데 이건 좀 한국 정서에 안 맞는다. 아니.
뭘 한국 정서에 안 맞아, 눈꽃님.
아니, 아니, 아니.
무슨 소리 하는 거야.
곰파님은 안 되지. 곰파님은 수달님 옆에 있어야 되는데.
그니까.
왜 안 돼?
그니까. 그게 한국 정서에 안 맞으니까 아무래도 그건 좀 그렇다.
곰파님은 건들지 마라.
어, 아무래도 내가 이건 실수했지.
그건 사과해야 돼.
어지럽네. 아, 장가 다 갔네.
그럼 수달님, 흰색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예요?
네? <laughs> 흰색한 사람.
끝났어요.
방금 곱
어?
<laughs>
이랬지? 방금 곱.
나 근데 이미 저 뭐야 배그 얼마 전에 할 때도 그랬어. 거기서 스트리머분들 소개할 때 저 고수달이라고 하니까 아 그 장어 이러던데.
당신은 지금 머릿속에 곰파님밖에 없는 거예요.
<laughs>
그럼 수달님 만약에 다른 사람한테 친구 소개해주세요라고 하면 누구 소개해줄 거임?
저요?
내가 수달님한테 여자 소개시켜달라면 누구 소개시켜줄까?
누구 소개시켜줄 거냐고?
수달씨 소개 받을 거야?
내가?
어.
수달님 받으면 안 되지.
<laughs> 뭔 소리야.
수달님은 받는 게 아니고 수달님이 플레임한테 소개해주라는 거 아니야?
응.
아니, 아니. 수달님이 만약에 받는다면 반대로.
에이, 받으면 안 되지.
받으면 안 되지.
뭔 소리야. 근데 플레임님한테는 소개 안 해줄래요.
아, 왜?
<laughs> 별로 안 좋을 것 같아.
수달님 근데 약속 때문에 빨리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저요?
응.
저 약속은 없는데.
밥 먹으러 간다면.
네, 배꼽이 약속해요 계속.
아, 나 순간 백곰이 기다린다는 줄
누구랑 먹으러 가?
백곰파요?
알았어.
아니 배꼽이.
와, 나 순간 밥 약속 백곰이 기다려 해가지고 아,
약간 이거 시그널
나도
같이 먹는.
보내, 시그널 보내.
<laughs>
<laughs>
찌릿 찌릿
이거
아, 이거
찌릿 찌릿.
일부러
사인이었어?
지금
약간 방송에서 그런 거 아니야?
사인 준 거지?
그 있잖아, 인스타그램 같은 데도 이제 럽스타그램 몰래 아무도 모르게
아,
아
비반하듯이.
맞네.
들켰네!
아.
<laughs>
아 들켰네!
<laughs>
몰라 몰라! 재밌었다. 시간 잘 가네. 노가리만 까는데도 시간 개잘 가. 인사는 하고 가야겠다.
성별음 좀 가리는구나.
저 가볼게요.
수달님 달래고 왔어요?
<laughs> 아, 뭘 달래요.
뭐 좀 더 놀아도 된대?
못 달랬어 아직?
<laughs> 아니 안 된대 오래.
아니 그냥 필요 없어, 가.
<laughs>
<laughs> 저 가볼게요.
그래, 둘이서 밥 맛있게 먹고.
아, 맞밥하고 이거 식겠다.
그래, 잘 자.
아 빨리 가야겠다. 아 피곤해. 배고프고. 저 가볼게요 여러분. 고맙습니다. 갑니다. 나가라.